안녕하세요. 대교뉴이프 용인수지 방문요양센터입니다. 오늘은 장기요양기관에서 일어날 수 있는 다양한 인권침해 상황과 대응 지침에 대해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요양서비스는 어르신의 삶을 지지하는 중요한 제도이지만 서비스를 제공하는 요양보호사와 종사자의 인권 역시 반드시 지켜져야 건강한 돌봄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먼저 인권이란 무엇일까요? 인권은 사람이라면 누구나 갖는 권리이며 헌법과 국제인권규약에서도 이를 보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장기요양 서비스 현장에서는 이러한 인권이 종종 간과되곤 합니다. 특히 서비스 제공자인 요양보호사에 대한 인권 침해는 감내해야 할 일처럼 여겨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어떤 상황에서도 모욕, 위협, 부당한 지시나 감정 노동의 강요는 정당화될 수 없습니다. 요양 현장에서 발생할 수 있는 인권침해 유형은 다양합니다. 대표적인 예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폭언입니다. 욕설뿐 아니라 인격을 무시하거나 명령하듯 말하는 것도 포함됩니다. 그 나이에 이런 것도 못해? 같은 말도 인권침해에 해당됩니다. 다음은 폭행. 물리적 접촉뿐 아니라 위협적인 행동, 밀침, 물건을 던지는 행위도 포함됩니다. 외모를 언급하거나 사적인 질문, 불쾌한 농담도 성희롱이 될 수 있습니다. 부당한 업무 지시, 제사 음식 준비, 자녀 도시락, 농사일, 가족 식사 챙기기 등은 모두 장기요양 인정 급여 범위를 벗어나는 부당한 요구입니다. 개인정보 침해, 서비스 도중 요양보호사의 가족사항, 주거지, 개인사에 대해 집요하게 묻거나 에스엔에스에 무단 노출하는 행위도 인권침해입니다. 만약 인권침해 상황이 발생했다면 가장 중요한 것은 즉시 상황을 중단하고 보호받는 것입니다. 현장을 벗어나거나 위험하지 않은 곳으로 자리를 피합니다. 감정적 대응은 피하십시오. 그 다음에는 센터에 사실을 정확히 전달하고 시간, 장소, 내용을 메모로 기록합니다. 상담이 필요한 경우 국민건강보험공단, 노인인권보호기관, 경찰 등 외부기관과 연결해 도움을 받습니다. 기관 관리자 역시 피해자를 우선 보호하고 가해자와의 분리, 경찰 신고, 재발 방지 교육 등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사전 예방입니다. 기관은 수급자 및 보호자에게 요양보호사의 업무 범위를 명확히 안내해야 합니다. 요양보호사는 무리한 요구에 예의 있게, 그러나 분명하게 거절할 수 있어야 합니다. 모든 돌봄은 상호 존중에서 시작되어야 합니다. 호칭, 말투, 태도는 곧 돌봄의 질로 이어집니다. 또한 기관은 정기적인 인권 교육과 상담 창구를 마련해 두어야 하며 고충 처리 절차를 문서화하여 직원이 안심하고 도움을 청할 수 있는 구조를 갖춰야 합니다.
돌봄은 사랑과 책임으로 이루어집니다. 서로를 존중하는 문화를 만들고 목소리를 낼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 것. 그것이 진짜 따뜻한 돌봄의 시작입니다.